맛있는 노벨 스피치, 발성 스피치. 배풍선을 누른다 생각하며 크게 크게 말해요. 아빠가 보여요. 아, 아, 아. 애기가 보여요. 에, 에, 에. 이모가 보여요. 이, 이, 이. 오빠가 보여요. 오, 오, 오. 우리 집이 보여요. 우, 우, 우. 맛있는 노벨 스피치 Step three. 동화 스피치. 의사 할아버지의 생일 파티. 거위는 파티 플래너. 돼지는 요리사. 토끼는 웨이터. 원숭이는 공연 준비. 모두 모두 즐거운 깜짝 생일 파티.